공주시 고마나루 맨발길에 와 있습니다. 여기 주차장이고요. 세족장이 있습니다. 저 건물은 화장실이고요. 최근에 길을 새로 냈습니다. 길을 넓혀서 한쪽에는 야자매트를 깔고 한쪽에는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도록 조성을 해놨습니다. 최근에 10월 달에 한 것 같죠? 10월, 최근에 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멀리 금강도 보이고요. 예, 주차장에서 약 10m 정도 올라온 왔습니다. 예전에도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비해서는 엄청 좋아졌죠. 예. 주차장에서 한 30, 40m 가면은 갈래길이 나옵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은 곰사장이 나오고요. 왼쪽으로 가면은 금강변이 나옵니다. 야자매트를 깔고 길을 넓혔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멀리 금강이 보이고 있습니다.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.